탄핵이 돼버리고, 여기에 관리하시는 경비 아저씨들 두 명을 제가 알긴 하는데, 뭐 인사도 하고, 뭐 저는 뭐 윤석열 지지자도 아니고 뭐 이재명 지지자도 아니라고 말, 말씀드리고, 그 일 인 시위를 나왔다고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리고 여기서 구호를 하고 그랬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이제 그리고 중간에 타, 탄핵 그 선고할 때 그 뭐 진공 상태로 만든다 그래서 얘 무슨 짓을 했냐면, 어, 민, 어느 날 갑자기 민주당 의원들이 여기에 나타납니다. 예? 민주당 의원들이 나타나요. 그 저쪽 보이시는 지금 좀 핸더 쳐져 있는 데 있죠? 저기에서 단식, 단식을 했었어요. 단식존이라고 해요. 단식존. 정지원, 정지영, 정지영님하고 단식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천만 의병단인가? 그 사람들하고 했었는데, 그쪽이랑 이렇게 막혀 있으니까 진영을 갇혀버리니까 그 이쪽이 비어 있었어요. 이쪽이. 그 어느 날 저희가 이쪽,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여기를 또 막았어요. 저쪽 펜다를 막았는데, 민주당 의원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거의 판결 다 될 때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국회, 국민의힘도 여기 한 명씩 일 인 시위를 했었었죠. 여긴 다 일 인 시위를 했으니까 일 인 시위로 진영을 갖췄었어요. 진영을 우파가 진영을 갖췄었는데 민주당 의원들이 떼거지로 나타나. 여기에 떼거지로 나타난다고. 떼거지로 나타나. 떼거지로 나타나요. 나타나서 막 싸워. 국회, 국민의힘하고 싸우는데, 그 내가 이제 그때 이, 기, 제가 여기를 이제 벗어난 이유가 뭐냐면, 어, 일단 사람이 엄청 많이 왔었고, 그 어느 날 왔는데 구호는 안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막 위협을 해. 이, 이, 일 인 시위대, 일 인 시위대라는데 제가 보기엔 일 인 시위 하는 사람이 아니야. 와가지고 지나가는 사람을 위협을 해. 씨씨피 아웃 이러면서 막, 막 승질을 내고 해. 사람들을 위협을 하고. 프락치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야. 프락치들이. 그때부터 프락치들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이 친구들이 사람들을 위협을 해, 위협을. 그리고 이 앞에 소리 지르던 사람들도 밤에 프락치들이 들어와가지고, 프락치도 들어오고 좌파 프락치, 경찰 프락치, 사법경찰, 그 사람들이 새벽에 들어온 거야. 새벽에 들어와서 결란을 여기다 던져. 민주당 의원들 나타났을 때 결란을 던졌는데 그게 정통으로 눈가, 눈에 맞아버린 거야. 눈에, 눈에 맞아버린 거야. 그 사람이 던졌는데 그 눈에 맞아버려가지고 여기를 해산을 시켜버렸어, 강제로. 날계란을 던졌는데 눈, 눈탱이에 그 무슨 의원이었지? 그 여자 눈에 맞아가지고 여기를 해산을 시켰어. 해산을 시켜버렸다니까. 해산을 시켜버리고 우리는 밀려났어. 여기를 아예 사람들 못 있게 밀려났어. 쫙 밀려났거든. 일 인 시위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밀려났어. 쫙 밀려났어. 밀려났는데, 아, 좀 억울하지. 프락치들을 대비를 못했다는 거야. 그 저기 우파에서는 그 일 인 시위라도 어느 정도 그 연락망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전혀 일 인 시위인데 아무도 몰라. 다 따로따로 놀아요. 일 인, 한 명씩 한 명씩. 그렇다 보니까 누가 누군지 잘 모르고, 그리고 나중에 또 얘기를 해줄게. <laughs> 저기 결란 던진 사람들이 누군지 범인을 내가 밝혀줄게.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자. 아이고. 네. 밀려나서 어디로 가느냐. 어? 그 사람들이 정문에서 밀려나서 이쪽 제동초등학교 언덕으로 와요. 제동초등학교 언덕으로 와요. 이쪽으로. 이쪽, 여기, 여기로 와요. 여기로. 여기로 와서 소리를 질러. 그때도 나 참여를 했지. 참여를 했는데 여기 있는 게 다 들려 또. <laughs> 헌재까지 다 들리는 거야. 그 유일하게 여기 헌재가 보이니까 나머지는 안, 안 보여요. 저 반대편이나 이쪽은 안 보인다고. 그 제동 맥주 아주머니가 장사가 안 돼서 좀 짜증이 많이 나셨어. <laughs> 어? 짜증이 많이 나셨다고. 보통 여름 되거나 봄 되거나 가을 되면 가맥을 하거든, 가맥. 근데 <laughs> 할 수가 없는 거야. 물론 그때는 겨울이었지만 여기에 한 백 명? 백 명 정도 모인 것 같아. 백 명. 백 명이 모였었어. 백 명이.
백 명이 모였었고, 요 뒤에 가면 베이스 캠프, 조선족, 조선족이랑 중국인들 베이스 캠프가 있어. 우리 방해하는, 방해하는 베이스 캠프. 어? 베이스 캠프가 있어. 보여줄게, 그거. 런던 베이글이라고. 얘네들은 근데 빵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라, 화교들은. 중국인들은 밀가루 음식을 그렇게 좋아해. 어? 밀가루 음식. 그러니까 주식으로 먹나봐. 빵을 먹어요, 빵을. 여기 지금 사람이 많나 모르겠네. 많을 거야. 언제나 많았으니까. 여기 보면 여기 이거, 이거 한 세 배는 됐었어, 그때. 세 배는 됐었거든. 여기가 베이스캠프 투야. <laughs> 베이스캠프 투야. 그 얘네들이 여기 한 오백 명 모여요. 안에 들어가지도 못해. 밖에 있어, 밖에. 빵을 사서 나오거나 밖에 있어. 걔네들이 여기서 먹고 한 바퀴 돌아, 여기를. 언제나 한 바퀴 돌아. 카메라를 들고 얼굴을 찍어. 어? 시위하시는 분들 얼굴을 찍어. <laughs> 얼굴 찍어야지 어디다 보내는지 모르겠지만 얼굴을 찍어요. 아마 지금 일 인 시위 참가자들은, 여기 현재 참여한 사람들은 이제 중국 가면 안 돼. 큰일 나. <laughs> 큰일 난다니까. 큰일 나. 어쨌든 그랬습니다. 그 시위하는데도 방해를 해요. 방해를. 방해를 합니다. 방해를. 아, 방해를 하고요. 그 일단은 진공 상태 만드는 상태에서 재동초등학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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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도 쭉 일렬로 서 있었어요. 여기도 쭉 일렬로 서 있었고, 여기도 조금 있었고. 근데 더 웃긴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더, 더 골 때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골 때리는 일. 민주당 의원들이 나타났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 시, 그, 지, 그때까지 한 번도 나타난 적이 없었는데, 한, 한, 한 달 동안 거의 나타난 적이 없었는데, 그 다리 넘어가자마자, 일월, 사월 일일, 이일, 삼일 요렇게 민주당 의원들이 헌재에 출연을 해요. 어디로 오느냐? 저기 뒤에 보면 헌재 뒤에 출입구가 있어요. 저 아름다운 가게 옆으로 해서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있거든요. 글로 얘네들이 들어와. 들어오는데 어떻게 막았냐? 종이 세 장으로 막았습니다. 종이 세 장으로. 예? 종이 세 장으로 막았어요. 자, 거기 가서 알려드릴게. 어떻게 막았는지. <laughs> 종이 세 장으로 민주당 의원들이 저 뒷골목으로 못 들어가게 했습니다. <laughs> 그 전술, 전술 전략이 아니야. 그거는 심리전, 심리전. <laughs> 민주당 의원들이 그 왜 그 남을 그 비방하고 욕할 때 항상 쓰는 거 있잖아요. 저 점쟁이들 좋아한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 세 장을 쓰고 난 다음에 알았어요. 민주당 의원들이 진짜 그 미신을 많이 믿는 것 같더라고요. 그 지나가는 길에 제가 뭘 적었냐면, 여기는 민주당 가는 길, 민주당이 기자들 기자회견하는 길, 민주당이 망하는 지름길 이렇게 적었어요. <laughs> 민주당이 망하는 지름길 이렇게 적었더니 어디다 적었냐, 여기에다 하나 붙이고, 여기 여기 퍼피 퍼피 있는데 있죠, 여기다 하나 붙이고, 민주당이 기재, 기자회견하러 가는 길 여기 하나 붙였어요. 그리고 어 여기 있죠, 여기 여기다가 뭐라고 적었냐, 어? 민주당이 망하는 지름길 딱 적었어요. 여기가 어디가 통하냐면 이쪽으로 뒤로 돌아가면 헌재 뒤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안녕하세요. 어휴, 씨. 헌재 뒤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이 민주당 의원들이 일로 들어갔어요. 일로. 이쪽을 통해서, 이쪽을 통해서 일로 들어갔어. 안녕하세요. 일로 들어와서 <laughs> 골 때리죠. 예. 민주당의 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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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출몰하는 그 루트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름다운 가게 쪽으로 해가지고 일로 들어왔어요. 일로.
지금 가는 길 있죠? 일로 일로 지나가서, 아, 지금 여기 펜스 폴리스 라인 쳐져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안녕하세요. 폴리스 라인 쳐져 있잖아요. 여기 쳐져 있는데 여기 앞에도 펜스가 쳐져 있었어요. 근데 일로 와서 민주당 의원들이 이쪽으로 기자회견을 하러 가는 거 길이었어요. 기자회견을 하러 길이었는데 기자, 기자회견을 하러 가는 길이었는데 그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제가. 그 다음부터 무슨 일이 있었냐? 에? 여기에 버스를 막아버려요. 버스를. 경찰 버스로 이 길을 막아버려. <laughs> 경찰 버스로 그 길을 막아버려. 저기를.